아, 쟤, 쟤 뭐야. <laughs> 완전히. <laughs> 아, 나 웃겨서 죽겠네. 오늘은 여기 의암교에 어, 차박을 나와서 어, 협찬해 주신 양은젋다? 양은젋다 어, 회사에서 협찬해 주신 이 숄더랙하고 어, 프렌치랙을 어, 지금 음, 해 먹으려고 하고 있습니다. 어, 지금 이게 어, 시그니처 어, 프렌치 rack인데요. 음, 일단 보면 어, 이게 이제 일반 양고기가 아니고 어, 그 어린 양 있잖아요. 그 고급 어린 양, 어린 양 어깨를 어, 잡아서 이렇게 만든 고기예요. 그래서 냄새나 누린내가 전혀 안 나고 음, 그렇습니다. 어, 일반 양꼬치 집에서 사용하는 양은 나이가 많고 그래가지고 약간 누린내도 나고 그렇다고 합니다. 어, 이거는 lamb라 그래가지고 어린 양을 잡아서 한 거기 때문에 냄새가 전혀 그 나지 않고 어, 아주 맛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음, 이게 시식을 하려고 합니다. 지금 밤늦게까지 그걸 지금 날씨가 오늘 너무 더워 가지고 어, 지금 이제 한 여섯 시경 됐는데 이제 선선해지네요. 아, 그래서 지금 그 협찬해 주신 그 양고기, 저, 양은젋다 회사에서 어, 보내주신 어, 협찬 양고기를 어, 먹으려고 합니다. 일단 음, 냄새부터가 아, 참 좋네요. 이제 일단 시즈닝을 해왔어요. 시즈닝을 해왔기 때문에 어, 이게 이렇게 보시면 이 시즈닝 한 통후추하고 해가지고 시즈닝을, 시즈닝을 해왔습니다. 노릇노릇하게 잘 구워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 보시면 뭐 자기 그 입맛에 따라서 양파를 곁들이시든지 아니면 야채를 곁들이시든지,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쯔란을, 쯔란이죠. 쯔란하고 굵은 소금 이렇게 해서, 또 굵은 소금만 찍어 먹어도 어, 맛있습니다. 그 양은 젊다에서 이제 이렇게 보내주신 그 제품을 보면 여기에도 어, 설명서가 들어있고 어떻게 어떻게 하라고 하는 어, 시즈닝 방법이라든지 이런 게 들어 있습니다. 음, 그리고 이제 여기에는 시즈닝 하기 위해서 통후추하고 어, 또 하나의 그, 어, 뭐가 하나 들어 있습니다. 어, 그리고 여기에는 이제 그 뭐죠? 생 와사비도 들어 있어요. 생 와사비. 예, 생 와사비 들어 있고, 그리고 요건 이제 시즈닝 소스가 들어 있습니다. 시즈닝 소스가 들어 있고, 그리고 여기에 보면 이렇게 이제 자세히 로즈마리라고 하네요. 어, 통후추하고 로즈마리가 들어 있네요. 어, 로즈마리 향이 참 좋죠. 그리고 여기 이제 포장도 참 이쁘장하게 포장했습니다. 고급지게. 그래서 이게 오백 그램인데 이게 오백 그램이 이렇게, 어, 포장되어서, 어, 왔네요. 이렇게 차박 나와서, 어, 차박을 나와서 이렇게 우리가 보통 보면 삼겹살을 많이 구워 먹잖아요. 근데 저도 이제 가끔 양갈비를 좋아하는데 이렇게 나와서, 어, 양갈비를 구워 먹으면 참 맛있더라고요. 생각보다, 어, 뭐라 해야 될까, 기름기도 없고, 음, 특히 저문, 절, 양은 젊다에서 보내주신 이거를 보면 살이 굉장히 부드럽습니다. 이 양이 어려서 그런지는 모르겠지만 이게 어리, 뭐라 해야 될까, 보들보들하고, 음, 부드럽다고 해야 될까? 어, 그런 느낌입니다. 일단, 음, 지금 이제 밥도 다 돼가니까, 밥이 다 돼가는, 아, 밥 다 됐네요. 아, 밥 다 됐으니까 이제 구워서, 어, 먹겠습니다. 뜸을 들여서.
홍후추하고 로즈마리하고 어, 시-, 지금, 음, 시즈닝을 해 놓은 상태고요. 어, 여기에 지금 French rack, 아, shoulder rack이죠. 이게 shoulder rack, shoulder rack을 지금 굽고 있습니다. 아주 노릇노릇하게, 어, 잘 구워지고 있습니다. 참숯에. 어, French rack도 하나 구워 볼까요? French rack이, 어우, French rack은 살이 되게 많네요. 이게. 음, 이게, 이게 이제 French rack인데, 어, 살이, 어, 굉장히 많아요. 그리고 냄새를 맡아 보니까 냄새가 하나도 안 납니다. 진짜 노란내 자체가 안 나네요. 음, 이제 다 익은 것 같습니다. 아주 노릇노릇하게 맛있게 익었네요. 음, 요거를 하나 뜯어서, 어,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맛이 어떤지. 음, 고기가 상당히 부드럽네요. 음, 질기지도 않고 냄새도 안 나고, 음, 와사비하고 찍어 먹으면, 음, 맛있어요. 아니, 양갈비를 저도 많이 먹어봤는데 그냥 입 바른 소리로 하는 게 아니라 진짜로 이렇게 인터넷이나 아니면 동네 양갈비집에서 먹는 거하고 좀 맛이 다르네요. 확실히 담백하고 기름기도 별로 없고. 음, 이게 양은 젊다에서, 양은 젊다라는 회사에서 만든 건데, 이걸 양을 가져와서 한국에서 이거를 다 그 발라내고 하는 저것도 있잖아요. 그것들을 한국 공장에서 한다 그러네요.
어, 그나 금방 하나 먹었네요. 되게 고소하고 이게 양고기라는 느낌이 안 나네요. 약간 그래도 좀 누린내라도 조금 나야 되는데 이게 전혀 안 나니까 삼겹살이나 뭐 그런 거보다 어떻게 보면 어떻게 보면이 아니라 상, 나, 저는 가끔 가다가 이제 삼겹살 대신에 이 양갈비를 가져와서 먹는데 여기 거는 약간 맛이 좀 차원이 좀 다르네요. 확실히 아주 고소하면서 냄새도 하나도 안 나고. 이 저거를 뭐야, French rack인가요 이게? French rack을 하나 더 올리겠습니다. 아, 하나 더 올릴까? 다 올릴까? French rack은 살이 되게 많네요. 살이 부드러운 살이 많아요. 아, 맛있다. 지금 두 개째 지금 뜯어먹고 있습니다. 이게 와사비하고 또 먹으니까 맛이 다르구나. 저는 항상 이 찌란하고만 먹거든요. 음, 찌란하고 먹어도 맛있는데, 음, 맛있어요. 막걸리 한잔 해야 되겠다. 원래 양갈비는 사실 보통 찡따오하고 많이 먹잖아요. 근데 저는 찡따오를 잘 안 먹어요, 사실은. 음, 그냥 카스 이런 거 국내산 맥주를 많이 먹지 찡따오는 잘 안 먹습니다. 어, 뭐 중국 그런 것도 있고. 그래서 저는 막걸리로, 막걸리 중에서도 그 있잖아요, 그 알밤 막걸리, 연천 알밤 막걸리, 예, 요거를 좋아해요. <laughs> 이게 양갈비가 그 뭐라 해야 될까, 맥주하고만 어울리는 게 아니고 우리나라 이 막걸리하고도 잘 어울립니다. 아, 막걸리가 살얼어 가지고 와, 장난 아닌데? 오른 거야? 어, 맛있다. 양갈비하고 이렇게 해서 같이 먹으니까 어우, 더 맛있는 것 같아요. 음, 대부분의 사람들이 양갈비가 냄새가 난다고 생각하잖아요. 그거는 품질이 낮은, 음, 그런 고기를 먹거나 아니면 제공받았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품질 좋고 어린 양을 잡은 그 lamb 같은 거 같은 거 있잖아요. 그런 걸 잡으면 냄새 전혀 안 나는다. 그 은근히 그 땡기는 그런 맛이 있어 이게. 자, 다 구워진 것 같고요. 어, 취향에 따라서 굵은 소금이나 아니면 생와사비, 이거는 뭐 생와사비는 그 절, 양은젋다 회사에서 기본적으로 보내주는 소스라서 뭐 활용하시면 되고요. 또 취향에 따라서 이렇게 야채 싸 드셔도 되고, 또 이렇게 양파 이렇게 올려서 어, 싸 드셔도 되고, 어, 김치를 또 곁들여서 구워서 먹으니까 어, 되게 맛있네요. 가장 중요한 거는 누린내가 안 난다는 거예요. 누린내. 음, 노린내라고 그러죠. 노린내. 어, 그게 안 나니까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이렇게 어, 생 와사비에다가 살짝 찍어서 먹으면 더 맛있습니다. 음. 아니면 여기 쌈배추 있잖아요. 쌈배추. 음, 여기다가 싸 먹어도 음, 맛있습니다.
이렇게 쌈배추를 넣고 고기 한 점을 곁들여서 쌈장에다 싸 먹어도 맛있고요. 그냥 이렇게 생와사비 찍어서 야채하고 같이 이렇게 먹어도 어, 맛있습니다. 여러분도 그 캠핑이나 아니면 이런 차박이나 아웃도어 활동 같은 거 있잖아요. 그런 거 할 때 이렇게 양골, 저, 잘, 어, 냄새 하나도 안 나고, 어, 세트로 잘 만들어진 것을 그냥 들고 가서 이렇게 맛있게, 어, 해 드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정말 맛있습니다. 정말 추천하는 제품이에요. 그동안 뭐 여러 가지 그 양갈비 회사들 거를 먹어봤는데 정말 냄새가 전혀 안 나는 것은, 어, 양은젋다 회사 것이 처음인 것 같아요. 사실 조금씩은 났거든요. 아무리 맛있다 그래도. 근데 이거는 진짜 삼겹살하고 똑같아요, 거의. 이게 막 김치를 구워 먹어도 너무 맛있고, 음, 여기 자세히 보시면 여기 기름이, 양고기 기름이 나와요. 근데 냄새가 전혀 안 나요. 김치 구워, 구웠는데 너무 맛있어요. 아, 세게 구운 다음에 이제 약하게, 약한 불에다가 이렇게 구워 주시면 하나도 안 태우고, 음, 맛있게 드실 수가 있습니다. 어, 숯 같은 경우는, 어, 참숯으로 구워야 되는데, 그 참숯으로 구울 때, 어, 가스불을 붙이잖아요, 보통. 어, 그러면 아니면 뭐 숯, 저기 점화제 이런 거 했을 때도, 어, 숯이 어느 정도 불이 딱 붙었을 때, 어, 붙었을 때가 아니라 빨갛게 됐을 때, 음, 그럴 때 구워 먹어야 됩니다. 그 약간 시커먼 연기 막 이런 거 나오고 그러면, 어, 고기가, 어, 오히려 더 그 안 좋은 성분들이 막 붙기 때문에 절대 그렇게 드시면 안 되고요.
이, 이런 그릴에다 구워 먹을 때는 어, 불을 세게 한 다음에 어, 어느 정도 막 바글바글 할 때 약간 약간 중불에다가 구워 드시면 정말 맛있게 냄새 없이 너무 맛있게 먹을 수 있습니다. 하나도 안 태우고요. 그래도 여러분도 어, 어, 좋은 아웃도어 생활 하면서 차박, 캠핑, 뭐, 어, 기타 아웃도어 생활 할 때 이렇게, 예, 들고 가서 맛있게 드셨으면 좋겠습니다.